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아주 오랜만에, 아, 오랜만에 한 달 가까이 되죠? 오랜만에 에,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선교사와 선교 보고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선교사가 열심히 자기 일을 하는 것도 귀중합니다. 그런데 자기가 한 그 사역을 기록으로 남기는 것도 보통 중요한 게 아닙니다. 말을 실수를 하면 사역보다도 이 기록이 더 귀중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기록을 남겨서 죽는다고 그랬잖아요. 네, 기록으로. 제가 처음에 박사 논문을 쓸 때에 그 태국에 있는 선교사들의 인적사항을 모두 다 파악해서 에, 쓴 바가 있습니다. 그게 천구백구십이 년. 그 이후에 또 다른, 다른 종류의 한국 선교사의 사역, 그리고 한국 선교 역사, 에, 그걸 쓰면서 에, 우리의 선교를 돌아볼 수 있는, 비판하는 그러한 측면의 또 하나의 박사 논문을 쓰려고 하다가 자료 부족으로, 자료 부족으로 그걸 그만둔 바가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논문의 체제는 다 갖춰졌는데 그 내용을 채울 수가 없어서 그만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선교사들이 자기의 기록을 남겨놓은 사람들이 많이 없습니다. 거의 없다고 말해야 해요. 내가 한 그 사역에 대한 기록을 남기지를 않았어요. 그러면 일일이 그 사람들을 찾아다니면서 인터뷰를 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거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 사람들이 쓴 그 기록이 있으면 그 기록을 가지고, 예? 그 기록을 가지고 일단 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 많은 한 팔백 명, 천 명 되는 그 선교사들을 갖다가 다 이 그 논문에 포함시킬 수는 없기 때문에 거기에서 분야별로 선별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선별할 때 어떻게 되겠어요? 얼굴 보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가 기록한 그, 그 선교 보고서 이걸 보고 아, 이 사람이 적합하다, 않다, 이걸 먼저 선별해야 되는데 그것이 되지 않으니까 소설을 쓸 수는 있지만은 이 박사 논문을 쓰는데 문제가 있어서 그 논문을 쓰지 않고 다른 논문을 쓰게 되었지요. 다행히도 저는 처음부터 한 달에 한 번씩 선교 보고서를 썼습니다. 선교 편지가 아니고 선교 보고서. 선교사는 저는 지금 선교 보고서를 매일 작성합니다. 주간별로 작성하고 한 달별로 작성하고, 그래서 한 달별로 월별로 선교 보고서가 나옵니다. 선교 보고서는 육하 원칙에 의해서 사실에 근거한, 예, 사실에 근거해서 가감 없이 이와 같이 우리의 사역을 기록해 두는 거예요. 그런데 선교가 쉬운 게 아니잖아요. 예, 선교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선교사들이 선교 보고서를 쓰지를 않고 선교 편지를 써요. 선교 편지의 목적은 쉽게 말해서 선교비를, 선교비를 독려하기 위해서 쓰는, 그것에 많이 이용되는 것입니다. 역사라기보다는 우리의 감정, 우리의 상황, 예, 그래서 그 글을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선교에 동참하도록 그 마음을, 예, 이끌어 가기 위해서 선교 보고서라기보다는, 예, 선교, 에, 편지 이렇게 하는 거죠. 선교 편지는 일종의 일기 같은 그런 느낌을 주죠. 근데 선교 보고서는 이것은 사실은 모든 사람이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자료는 아닙니다. 선교 보고서는 딱딱하잖아요. 거기에 선교 보고서에 감정을 집어넣어서는 안 되죠. 육하원칙에 의해서 그 사실에 근거하고 육하원칙에 의해서 이와 같이 써줘야 되죠. 예, 저는 이와 같이 선교 보고서를 처음부터 썼고 선교 편지를 쓰지 않았어요. 그런데 매일 매일의 그 계획, 예, 주간별로 주간별로 다른 사람이 나의 계획을 주간별로 알기 위해서 이와 같이, 예, 웹사이트에, 예, 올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그거 안 했죠. 근데 웹사이트가 생긴 때부터는, 예, 한 주간 내가 일을 한 거, 예, 지금은 한 주간이 아니고 말은 아직도 한 주간이지만 한 달분의 그 계획을 갖다가 웹사이트에 올려놔 가지고 다른 사람이 내가 한 달에, 한 달 안에 무엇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구나, 에, 방콕에 사역하고 있구나, 치앙라이 사역하고 있구나, 다른데 어디에 집회를 나가는구나, 이 모든 걸 썼어요. 우리 애들들은 에? 현대를 살고 있는 애들이니까 그렇게 하면 우리 집 도둑놈 불러들이는 것밖에 안 되는데 왜 아버지 그런 일을 하느냐, 그렇게 했어요. 근데 나는 성질 자체가 다른 사람이 내가 지금 움직이는 동선을 다 알기를 원해요. 그렇게 까닭에 나와 같이 사역하는 모든 선교사들이 그 동선을 나에게 알려주기를 바래요, 사실은. 그런데 사람들이 대개 동선을 알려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그 사람이 무엇 하는지 어떻게 하는지 그걸 전혀 알 길이 없죠. 사실은 그러면 안 돼요. 같은 동료 선교사라면 내가 지금 움직이는 방향을 알려주고, 그리고 그 사람이 하는 것을 알려주고, 아, 이것도 필요하지요. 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여섯 권, 여섯 권, 이천십칠 년, 십구 년까지 여섯 권의 보고서를 썼습니다. 지금 이게, 이게 지금 보고서 일 권, 이 권, 삼 권, 사 권, 오 권, 아, 그리고 육 권입니다. 자, 이 보고서를 말하면 천구백팔십 년도부터 팔십오 년까지 예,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예, 이런 일 권의, 예, 이저기 보고서를 갖다가 써놨죠. 매일 썼으니까 이렇게 책으로 만드는, 이게 보통 몇 페이지입니까? 예, 삼백육십육 페이지죠, 처음에. 그러니까 삼백 페이지, 삼사백 페이지가 되는 그런 거, 예, 설하죠. 제이 번째는, 두 번째는 이, 이 천구백팔십육 년에서 이천이 년까지 이 권입니다. 태국교회의 필요를 따라, 태국교회의 필요를 따라. 제가 자랑스럽게 아는 것은 나의 선교는, 나의 선교는 한국교회 필요가 아니고 태국교회의 필요, 하나님의 필요, 예, 이것에 의해서 내가 태국 선교를 했다. 태국교회의 필요도 아니고 하나님의 필요도 아니고 내가 필요해서 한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선교 사역이 태국교회가 필요한 거, 필요치 않는 건 내가 손댈 것이 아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해왔다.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제 개인 얘기를 한 바가 있잖아요. 제가 태국 사역을 하면서 태국의 고급 지도자들의 지도를 받으면서 그분들을 고문으로 모셔가지고 일 년에 한 번씩 retreat를 하면서 우리의 보고를 다 해주고 그 지도를 받으면서 해왔죠. 그것뿐이 아니죠. 그 사람들의 생각이 뭔지, 뱃속에 들어있는 것이 뭔지 그것을 갖다가 십오 년 동안, 예, 한 달에 한 주간씩, 예, 특별 강의를 그 사람들이 할 때에 그 시간 십오 년 동안 제가 그 사람들의 강의를 듣다 보니까 그 속에 깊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이와 같이 태국의 필요를 따라서 일을 했다. 그래서 두 번째 책을 갖다가 그렇게 보고서를 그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세 번째, 세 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까지 예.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 뭐 선교 사역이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면 안 되죠. 한국교회 마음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예. 이것은 성령 마음대로 해야 되겠죠. 내가 사람이라 성령을 충실하게 따라갔느냐, 에, 그렇게 말할 때 좀 주저할 수밖에 없지만은 이러나 저러나 내 사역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에, 했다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세 번째 이천삼 년부터 이천칠 년의 보고서에는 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런 제목으로 보고서를 에, 책으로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책은, 네 번째 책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입니다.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 네, 여기는 태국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태국 교회 지도자들과 함께, 예, 사역을 했다. 그거예요. 이 책도 삼백육십육 페이지네. <laughs> 어지간한 건 삼백육십육 페이지. 이게 삼백오십 페이지가 다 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책, 다섯 번째 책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입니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 예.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정했어요. 태국교회 목회자들을 박사로, 태국교회 목회자들 박사로. 그래서, 아, 여섯, 다섯 번째 책을 이렇게, 예, 보고서를 만들었죠. 이것은 삼백구십사 페이지에 해당합니다. 사백 페이지 가까운 거죠. 예. 에, 그 다음에, 왜냐면 왜 태국 교회 목회자들 박사라고 그랬느냐? 이천칠 년부터 미국에 있는 위클리프 대학교를 유치를 해가지고 목회학 박사 과정을 이 태국에서 십, 십오 년 동안 이와 같이 해오면서 한 팔십여 명의 학생을 받아서 공부를 했는데 졸업한 사람은 한 오십 명 가까이 됩니다. 목회학 박사를 탄 목회자, 태국의 목회자가 한 오십 명 가까이 된다고 말이죠. 근데 지금 보니까는 이제는 다 박사 받을 만한 사람 다 받은 것 같아요. 제 손에서 해야 되는 사람들이. 그리고 박사라는 것이 너무나 많으면 그것도 골치 아프잖아요. <laughs> 예, 희귀, 희귀해야 되는 건데, 예, 그래서 이제는 아, 상황을 보니까 아, 이제 박사 더 하는 것은 이제 그만하는 게 되겠다 그랬죠. 그러니까 목회자들을, 저는 태국에 와서 교회 개척과 목회자들 양성하는 것을 해왔는데, 목회자를 그 시원찮은 사람 뭐 훈련원, 그리고 그, 그, 그 석, 학사과정, 석사과정, 그 박사과정. 그러니까 제가 태국의 목회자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과정을 다 했으니까 제가 태국 선교를 이, 이, 이 분야에 대해서는 일을 마쳤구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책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끝날 줄 모르는 태국 선교. 끝날 줄 모르는 태국 선교. 선교를 사십 년 이상 이 사람들과 하다 보니까 느낌이, 아, 이게 태국 선교가 끝나질 않겠다. 왜? 태국 사람, 원래 태국 사람의 디엔에이, 태국 사람이 가지고 온 디엔에이가 한국 사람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가 달라요. 한국 사람 죽기 아니면 살기, 이것이 됩니다. 지금은 그렇게 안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 교회가 발전하죠. 근데 원래 한국 정자들은 죽기 아니면 살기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어도 그냥 믿지 않고 죽기 아니면 살기로 믿어요. 그러니까 세계에서 일주일에 매일 교회를 나가야 되는 교회는 한국 교회뿐이잖아요. 그렇게 나가는 게 없어요. 태국의 교회는 일주일에 한 번, 보통, 보통 하는 교회가 일주일에 한 번 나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교회가, 교인들이 믿음이 성장하고 그냥 열심을 가지고 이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없죠. 그러니까 백구십이 년이 됐지만은, 예, 천주교까지 합해가지고 일 퍼센트 정도로 잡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상태가 더 호전될 가능성이 없다 그 말이에요. 선교사들이 죽기 아니면 살기 이렇게 해도 움직여지지 않으니 어떻게 나야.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이천십칠 년에 이천십구 년에 보고서는 사십일 년째 그 하면서 여섯 번째 책을 내면서 끝날 줄 모르는 태국 선교, 끝날 줄 모르는 태국 선교. 아, 제가 이렇게 했더니 우리 친구 목사 하나가 나보고 네가 안 끝내지, 네가 안 끝내지, 그 태국이 안 끝나냐? 아, 이렇게 말해. 이 상황을 모르니까. 지금 제가, 예, 끝날 줄 모르는 태국 선교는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에, 아, 이거 태국 선교가 끝나질 않겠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끝나질 않겠다. 미전도, 미전도 종족처럼 이 선교가, 예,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는다.
낙심하는 말이죠. 그러나 상황이 이럴 수밖에 없어요. 예. 이제 상황이, 태국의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근데 태국의, 태국에서는 불교로 시작했죠. 왕으로 출발해가 지금까지 왕이세요. 두 영향권 안에 있으면서 태국 사람들이, 태국 사람들의 모습이 완전히 변하는 거예요. 자, 왕 밑에 있는 사람들은 자기 단속을 잘해야 돼요. 자기 단속을 잘해야 됩니다. 그럼 죽어요. 그렇죠? 예. 자기 의견이 중요한 게 아니고 왕의 의견이 중요해. 보스의 의견이 중요해. 예, 그렇습니다. 불교는 이게 너그러워요. 기독교는 너그럽다고 말할 수가 없죠. 오직 하나님 한 분이죠. 예, 근데 불교는 너그러워요. 그런 계명이 없으니까. 기독교는 너그럽지가 않고. 그러니까 하나님도 너그럽지 않잖아요. 예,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열심히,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아, 이러죠. 근데 태국의 사람들은 태국의 불교를 하면서 여기에 주렁주렁 달고 다녀요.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이유는 불교가 도와주지 못하면 기독교가, 기독교가 도와주지 못하면 공자가, 공자가 도와주면 모하메시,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냥 막 달고 다녀요. 여러 개 있어야 좋다고, 그 저기 안전하다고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근데 기독교에서는 절대 그러면 안 돼요. 오직 하나, 유일신하나님. 그러니까 이게 태국 사람에게 잘 안 맞는 거예요. 잘 안 맞습니다. 자, 제가 지금 선교사와 에? 선교 보고 지금 그 얘기를 하면서 제 예를 갖다가 이 얘기를 반지를 했어요. 십오 분 동안 했습니다. 태국에 와서 사역하고 있는 선교사들, 우리 지엠에스를 비롯해서 이 선교사들이 딱 보면은 이 선교 보고를 쓰지를 못해요. 우리 선교부 자체에서도 나처럼 한 달에 한 번씩 보고를 해라, 보고서를 써라 그래도 못해. 그런 사람이 많아요. 그 제가 의심하기를 이 사람이 한국에서 선교사 훈련을 받고 온 사람인데, 선교사, 한국에 있는 선교사 훈련원에서 어떻게 이 사람들을 훈련시켰다는 말이냐. 선교지에 필요 없는 훈련을 시켰단 말이냐. 선교지에 필요한 훈련이라고 그러면 절대 여기에서 너 사역을 열심히 할 것뿐만 아니라 네가 사역한 것을 기록으로 잘 남겨서 사적으로, 예? 역사를 남겨야 된다. 그거요. 그것이 보고만 안 해요. 보고서만 아니고. 근데 선교사역이 잘 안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저기 선교비를 또 거두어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뭡니까? 선교 보고, 딱딱한 선교 보고서가 아니고 선교, 이, 그, 저기, 그 편지. 그래서 감정을 넣고, 그래서 눈물을 빼게 하고, 그리고 선교 헌금을 거둬야 되는 그런 상황에 있는 거예요. 심지어 제한된 국가에 사는 사람들도 이와 같이 날려놓고 하기가 달게 그 나라에서 이 사람들을 추적해가지고 결국은 내쫓아버리고 뭐 이런 결과가 되죠. 네, 이런 결과가 돼요. 자, 이면수 목사님이 이? 저 미, 이, 이 북한에서 얼마나 큰 일을 했는지 모르더라고요. 근데 거기서 감옥에 들어있다가 겨우 살아났잖아요. 그래서 야, 어떻게 다 그랬는가 그 의심이 많았는데 마침 기회가 있어서 엘에이에 있을 때에 그 간증을 들을, 선교 간증을 들을 기회가 있어서 가봤는데 내가 질문하려고 하던 그 질문을 그 간증하는 중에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떻게 잡혔느냐? 이북에서 그, 그 도마다 좋은 집들이 하나씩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이 이북이 변화가 되면은 그게 바로 교회당이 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한 일이 있대요. 근데 부-, 그런 보고서를 갖다가, 예, 보고를 갖다 했는데 그 추종하는 사람들이 그걸 갖다가 이, 그, 이 바깥에 이와 같이 내보내던 거예요. 그걸 안 해, 안 할 수도 없지만은, 예? 그게 한 것이 거기만 있는 게 아니고 이북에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반체제로 잡혀가지고 죽으려다가 <laughs> 미국 때문에 살아나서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요새도 지금 이 선교 제한 국가에서 하는 사람들이 그냥 자유스럽게 하는 것을 날려놓고 하잖아요. 난 그걸 참 그, 그 염려를 많이 합니다. 왜? 그 사람들은 조직적으로 우리가 어디에 숨어서 하더라도 그것을 알아내는 사람들이죠. 그걸 모르면 뭐 공산당 못하지요. 예. 그런데 그걸 우리는 날려놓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 나라에서 쫓겨나게 되는 거죠. 한국의 선교가 그, 그런 선무 활동을 하지 않아도 선교 지원이 제대로 돼서 참 정말로 숨어서 아무도 모르게 이 선교사를 감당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거다. 이러나 저러나 숨어서 할지라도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한 사역에 대한 보고는 어떻게 남겨야 된다는 거죠. 네. 지금 우리 지엠에스 총회가 지금까지도 지금 이제 막 이? 그 저기 그 은퇴하는 선교사도 많지 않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역사를 간직할 수 있는 그런 대책이 없어요.
그런 대책이 없어요. 그 달라 소리도 않고, 예, 저 같은 경우는 다행히 이와같이 서류로 이렇게 남길 수 있는 그런 저희도 가지고 있고, 사실은 이 선교에 대한 모든 박물관, 선교 박물관이든지, 예, 그런 것들을 지엠에스가 해야 돼요. 이게 귀중한 거예요. 선교사 파송 것만 중요한 게 아니고, 예? 선교사 나가서 했던 걸 갖다가 자료를 가지고 제대로 정리를 딱 해가지고 일년, 일 년 모, 모, 모견하게 이렇게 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일을 못하고 있어요. 예. 그런 일을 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선교 보고를 쓰는 그런 방법을 선교사를 가르치질 않은 것 같아요. 정말 쓸데없는 것만 가르쳤다 그 말이에요. 예? 우리에게 필요한 선교지가 정말로 필요한 그런 걸 가르치질 않았어요. 예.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 보고서가 없어요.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다니까. 예. 가지고 있질 않아요. 이것이 큰 문제예요, 사실은. 예. 선교를 주관하는 선교단체나 총회, 이것이 정말 문제입니다. 이 기록이 없이 정말로 이제 그 저 뭡니까? 이 그 기록 없이 그냥 마음대로 그 기록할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게 조금 문제가 된다. 그 얘기예요. 한국에서 훈련원에서 많은 시간을 들여가지고 선배들이 그, 그 보고한 그 보고서를 그 사람들이 보고 자기 성질에 맞는 보고 방식을 그 사람들에게 배워서 선배보다 더 좋은 보고서를 쓸 수 있도록, 예, 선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고서를 남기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 그 얘기를 했잖아요. 예, 이것을 잘 해야 되는데 지금까지 우리 지엠에스나 다른 선교사들도 이런 걸 하지 못해요. 이렇게 하라면 부담을 가져요. 이거 부담 가질 게 없잖아요. 저는 말씀드린 것처럼 매일 보고서를 써요. 그리고 매주간 보고서를 쓰고, 그래서 한 달의 보고서를 완성해서 한 달씩 한 달씩 남겨요. 그래서 제가 쓰는 보고서는 지금 여기에, 에? 한 삼 년씩, 삼 년씩 이 보고서를 하나 만드는데, 하나가 딱 만들어지면 적어도 사백 페이지 가까운, 사백 페이지 가까운 그런 보고서가 나오잖아요. 예. 이것은 제 역사예요. 여길 보면 다 나와요. 저를 후원했던 분들을 제가 잊어버렸어요. 오래되면 잊어버리죠. 지금까지 하는 사람 잊어버릴 수 없지만은 어느 기간 동안에 선이 후원하던 그런 교회, 그런 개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분들 잊어버렸어요. 근데 이걸 써놓으니까 여기를 보니까, 아, 이분이 이 교회가 나를 이렇게 몇 년 동안 선교 후원금을 주고 기도를 하고 동역을 해주었구나.
이거 나에게도 보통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한국교회 선교 역사에 이런 자료가 필요하다 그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걸 잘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선교사들에게 파송할 때 적어도 이걸 갖다가 거기서 한번 써보고, 그리고 선교 보고 가르친 강의에 채점도 거기서 나와야 되죠. 예, 무슨 미션을 줘가지고 말이죠. 아, 자, 이런 상황에서 한 달 보고서를 써봐라. 예, 그 다음에 그 보고서를 제대로 썼는지 안 썼는지 이걸 갖다 체크를 해줘야 되죠. 그것이 지금 한국에서 하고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선교단체 케이피엠 선교단체, 태국에 있는 케이피엠 선교단체 그 사람들마저도 이런 보고서를 내가 요구했을 때 어떤 사람은 뭐 이런 것이 있어야 쓰지요 그래요. 근데 그렇게 말하죠. 이런 것이 있어야 돼. 그러면 쓰기 위해서 일을 해라. 네가 보고서를 쓰기 위해서 일을 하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 야, 너 자고 일어나고 밥 먹고 못하고 아 이런 걸 써보아. 그러면 그게 보고서가 되는 거다. 예, 그거요. 어떤 사람들은 선교를 잘 시원찮게 하고 있는데도 한국에서 와가지고 뭐 선교를 잘하냐 어쩐지 잘 모르죠. 근데 그냥 와서 그냥 감동 받아서 선교를 잘, 잘한다 그래. 예, 우리가 같이 있는 사람 잘한다 그러면 내가 보면 그 잘하는 사람이 그렇다고 그럴 수 있는데 내가 보면 그렇진 않은데 잘한다고 하니까 이게 지금 무엇을 보고 잘한다고 그랬을까. <laughs> 내가 정이 좀 없는 사람이라 그렇죠. 그뿐만 아니고 어떤 때는 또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 그러더라고. 아, 저 사람이 태국말 잘하더라고. 한국 사람이 태국말 잘하는 줄 어떻게 알아요? 이야, 이거 참 답변하기 힘들어요. 어느 때에 우리 후배 선교사가 태국말이 유창하지 않은 상태인데 자기 동기들이 후원하기 위해서 같이 왔는데, 아, 자기 동기가 기도를 하니까 기도를 통역해. 나는 원래 기도를 통역하지 않, 않, 않습니다. 모두를 구태여 기도까지 통역을 해요. 그러려면 내가 직접 해버리지. 예. 근데 통역을 하는데 이 한국말로는 기, 이 사람의 기, 기, 기도를 갖다 이 사람, 이 우리 후배 선교사가 통역하는데 다른 얘기를 해요. 이 사람하고 별도로 기도를 하는 거예요. 아, 속으로 말해 충격을 좀 받았죠. 이야, 통역을 갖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이 사람 관계없이 자기 할 얘기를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에, 그 사람들이, 그 친구들이 밥 먹는 시간에 나보고 아우, 그, 그 이 선교사, 우리 친구 선교사 태국말이 어느 정도, 어, 어떠냐 그래요. <laughs> 내가 뭐라고 말해야 되겠어요? <laughs> 말할 말이 없잖아요. 잘한다고도 할 수 없고 못한다고 할 수 있고. 그래서 아니 당신들이 봤지 않냐? 보는 대로다. <laughs> 아, 이렇게 말했어요. 아, 성령께서 인도해 주셔서 나의 피할 길을 잘 피해가지고 <laughs> 말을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나, 내가 우리 후배들 무슨 방해를 하면 안 되겠잖아요. 선배가 후배들 선교에 방해가 돼서는 안 돼. 도와주지는 못할지라도 방해가 돼서 안 돼. 근데 어떤, 어떤 선배들은 구체적으로 방해를 하더라고. 자기 말을 안 들으면 방해를 해. 이야, 그 놀라운 사람이죠. 저는 그만한 위인은 못 되지만 그래도 제가 먼저 와서 사역하는 사람으로서 후배들에게 욕도 하고 화도 내고 그랬으니까 에, 저도 이제 후배들의 갑질을 많이 했을 것 같다. 더군다나 저는 선교사 비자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갑질을 하지 않았을까. 아, 그래서 마음속에 아, 나도 똑같은 뭐 썩은 종자인데, 예, 그런, 그런 느낌을 제가 가진 바가 있습니다. 어쨌든 예, 후배들이 그런, 그런 느낌을 갖지 않기를 바라는 것 뿐이고, 예, 그런데 후배들이 선배들한테 배우려고 하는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 선교지에서 자기의 갈 길이 별로 잘 안 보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시간이 거의 다 됐네요. 아, 그러면 오늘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아, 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